여러분 요즘에 참 청년 실업이 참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들도 불안정한 환경에 예전과 같이 신입사원들을 이제는 뽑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취업의 문이 더욱더 좁아지게 되고요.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도전보다는 안정적인 것을 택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요즘에 청년들에게 가장 1순위의 여러분 직종이 여러분 뭐라고 알고 계십니까? 공무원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요즘 청년들에게서 가장 선호하는 직업이 공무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접하면서 참 저도 이 청년들, 요즘 청년들은 참 어려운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회사든지 어떤 기업이든지 심지어 아르바이트를 한다 할지라도 꼭 여러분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이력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에 관해서 가장 잘 알 수 있는 정보는 바로 이 이력서 안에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이력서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출생이라든지 학력이라든지 경력이라든지 자격증의 취득 여부를 이 이력서에 다 기재함을 통하여서 상대방에게 또 내가 취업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이나 회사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릴 수 있는, 또 상대방도 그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방편이 되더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이와 같이 누군가에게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한 것을 알릴 때 이력서를 통하여서 이것을 우리가 알리는 것처럼요. 만일 저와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내 신앙의 이력을 우리가 말한다고 한다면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지나온 우리의 삶의 시간을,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과연 나는 어떤 것을 과연 그 안에 기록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함께 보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서신 가운데 자신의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자신의 그 신앙의 이력에 관해서 소개하고 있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한번 취업을 하거나 누군가에게 어떤 자신을 알리기 위해서 이력서를 작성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어떤 분들은 이력서를 받고서도 참 이력서에 내가 뭘 적어야 되지? 뭐 적을 게 뭐가 있나? 사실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적을 것이 없어서 망설이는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요, 그 이력서 안에 빡빡하게 자신의 경력이나 여러 가지 이력들을 적는 그런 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은 참으로 이력이 화려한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 할례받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으로 또한 고향은 길리기아 지방의 다소라는 곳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요, 그의 학력 또한 그 당시에 최고의 학파로 인정받는 가말리엘의 제자이기도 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그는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으로부터 섬기던 하나님을 잘 섬겼고 율법으로도 흠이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여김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오늘날로 말한다고 한다면 최고의 이력, 최고의 스펙을 가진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의 이와 같은 세상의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의 이력이 무엇인가? 바로 자신의 그 신앙의 이력에 관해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바울 자신의 그 신앙의 이력이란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울은 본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누구보다도 율법에 열심을 가진 자였지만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교회를 핍박하는데 사명감을 가지고 앞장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이 부여한 권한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서 그리스도인을 잡으러 간 도중에 바로 그곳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는 완전히 변하게 되었는데요. 이후에 바울은 자신에 관해서 말하기를 아라비아에서 3년을 보내면서 이방의 사도로 준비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베드로를 만나면서 본격적으로 이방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자신을 부르신 분, 자신을 세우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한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본문의 15절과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15절과 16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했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의 사도로 세우시고 오늘 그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한 그 사명을 주신 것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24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 한번 같이 24절을 읽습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렇습니다. 이처럼 바울이 변화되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었을 때, 바울을 통하여서 바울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이 말하고자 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예수를 믿기 전과 자신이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이렇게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예수를 핍박하던 자가, 교회와 예수를 믿는 자들 박해하고 핍박하던 자가 이제는 예수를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에 내가 율법에 열심히 했던 자였지만 이제는 복음의 생명을 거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의 생명을 거는 자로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로부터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그가 오히려 사람들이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멋진 신앙의 이력입니까? 우리가 여러분 바울을 통해서 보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우리의 신앙의 이력에 우리가 기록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기록해야 할까? 무엇을 자랑하시겠습니까? 무엇을 나의 신앙의 이력에 여러분 기록하기 원하십니까? 오늘 우린 바울이 언급한 자신의 그 신앙의 이력을 통하여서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내 신앙의 이력에 무엇을 나는 기록해야 할까? 오늘 크게 세 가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상고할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 첫째가 무엇인가? 우리의 신앙의 이력에는 예수를 믿기 전의 그 모습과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신앙의 이력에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회라고 한 것은 단순히 우리의 감정의 뉘우침이라고 한다면 회개라고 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가던 길에서 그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서 돌이키는 것을 가리켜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한 것은 지난날 내 중심으로 나를 위해서 살아가던 그런 죄된 그 모든 길에서 이제는 완전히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는 온전히 예수님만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의지적 결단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전과 이후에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전이나 지금이나 내 생각과 내 모습에도 조그만 변화가 없이 그냥 그대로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과연 내가 변화된 사람인가? 과연 내가 내 신앙의 이력에 내가 기록할 것이 있을까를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우리가 고민한 것이지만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내가 예수를 믿기 전과 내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나에게 이러한 변화가 있었노라고, 나에게 이와 같은 변화가 있었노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들이 여러분 얼마나 계실까요? 아무리 오랜 시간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정작 자신의 그 변화되지 못한 모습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내가 그 변화되지 모습에 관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로 변화되기 위해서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 몸부림쳤던 일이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런 고민조차도 하지 않고 살아왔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와 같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말씀드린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 신앙은 이전과 이후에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원하기는 오늘 바울과도 같이 내가 이전에는 이런 사람이었다가 내가 이후에는 이러한 사람이 되었노라고 그가 증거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 신앙의 이력의 가장 첫 줄에는 바울과 같이 내가 이전에는 이런 사람이었지만 내가 이후에 이렇게 변화되었다고 우리의 변화된 그 모습과 삶이 기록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 신앙의 이력에 들어갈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부르심과 사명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서 분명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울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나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다. 이 모든 것을 주신 것은, 이 모든 것을 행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늘 어느 정도 하던 일들이 잘 되어지고 별다른 어려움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정말 부르셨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다가도 하나님 일이 잘 되어지지 아니하고 어려움을 닥칠 때 갑자기 하나님이 멀어져 보이고 갑자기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해서, 그 사명에 대해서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내 생각대로 판단한 것뿐이지 하나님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어서 십자가에서 그 아들을 내어심을 통하여서 그 생명을 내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확증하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 세상의 무엇으로도 결코 끊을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자가 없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랑을 기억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에 대해서 결코 흔들릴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어떻게 그것을 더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더욱더 분명하게 깨달아 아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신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인생을 살아가기 원하신가? 하나님께서 내게 내가 어떤 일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가? 이러한 질문에 우리는 분명하게 늘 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확신한 사람은 결코 좌절하거나 넘어지는 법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때론 실수하고 때론 넘어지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낙심하거나 침륜에 빠지지 아니한다고 아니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떤 확신이셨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과 오늘 그 사명에 대한 확신이 오늘 그에게는 늘 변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도 바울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은 끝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그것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의 이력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살아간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감옥에 갇히거나 바다에서 표류하거나 매를 맞거나 굶주리거나 고난당할 때에도 그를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달려갈 그 길을 향하여서 더욱더 힘껏 달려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주기도문을 암송하면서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도 정작 이 땅에서 나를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여러분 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진지하게 오늘 그것을 구하시고 알고자 했을까 한 것입니다. 자신의 사명에 대한, 자신의 부르심과 그 사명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 쉽게 불신앙과 무력함에 빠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바울과 같이 저와 여러분의 그 신앙의 이력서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심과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그 부르심과 그 사명에 관해서 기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신앙의 이력에 들어갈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그 가운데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래 바울은 교회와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는 그 현장에서 당당하게 그것을 지켜보고 추동했던 자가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교회를 핍박하고 누구보다도 믿는 자들을 박해했던데 앞장섰던 사람으로 그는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달라지게 되었습니까? 본문의 23절과 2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바울의 변화된 모습을 통하여서, 그 모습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보면서 그가 예수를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 그가 변화된 그 모습을 통하여서, 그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지금 자신이 스스로에 의해서 자신의 스스로를 평가하고 자신의 그 스스로의 그 생각한 것에 대해서 자신의 이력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에 관해서 바로 이것을 그 신앙의 이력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가정이 되었든지, 우리가 일터가 되었든지, 우리가 어떤 주변에 되었든지, 어떤 공동체라고 한 교회 안에 있든지, 한 여러 사람들에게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은 사람들에게 인간적으로 평가받거나 보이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보임받는 것이 그 무엇보다 더 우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주변 사람들로부터도 그 믿음과 그 신앙을 인정받게 된다고 한다면 이를 통하여서 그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영광이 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바로 바울이 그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변화된 모습, 바울이 증거하는 복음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는 반대로 우리 주변에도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참 저런 사람은 정말 아닌 것 같아. 정말 저 사람이 교회 다닌다 하니까 참 그 교회도 알만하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 주변에 종종 그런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만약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다른 이들로부터 이와 같은 평가를 받게 된다고 한다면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실상 어떻습니까? 교회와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이와 같은 소리를 듣고 있는 것에 관해서 우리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써야 할 우리의 신앙의 이력 가운데 하나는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정과 칭찬을 받을 만한 삶으로 살아가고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께로 영광을 돌려드리는 일이 되어질 때 오늘 여러분, 이것은 우리 신앙의 이력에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다운 일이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신 본문의 21절의 말씀을 보면 길리기아라고 하는 지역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오늘 이 길리기아는 바울이 개인적으로 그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예전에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전혀 잘 몰랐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가 얼마나 변화된 사람인지, 그가 예전에 어떤 사람이었고 지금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어쩌면 사람들은 그것을 잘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울이 이전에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바울이 놀랍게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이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것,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께 합당한 믿음의 사람으로 여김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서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인정받지 못하면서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고민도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 자로서 얼마나 이것이 부끄러운 일이 되어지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신앙의 이력에 바울과도 같이 내가 무엇을 기록해야 할지를 상고했다고 한다면 오늘 이 세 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중요한 사실은, 그래 내가 지금까지는 내가 아무것도 이제 이것에 기록할 것이 없고, 그래 내가 지금까지는 내가 어땠다 할지라도 중요한 사실은 이제부터, 지금부터 이제 오늘 우리의 신앙의 이력에 하나하나 오늘 그 줄을 채워 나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 일 때문에 잠시 교회에 머물렀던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하면 한 20년 동안 군 생활을 하시다가 전역을 하시게 되었는데 아직까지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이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찾고 계신 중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의 이력을 보게 되었을 때 참 여러 많은 다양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마침 그 당시에 하고 있는 일이 시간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급여가 잘 맞지 않아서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는 중에 우연히 제가 알고 있는 분을 통해서 운전직에 좋은 자리가 나와서 한번 부탁을 드렸는데요. 그분이 이력서를 한번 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의 이력서를 받아서 그분께 전달을 하게 되었는데요. 참 제가 잠깐 보았지만 그 이력서에 여러 가지 참 다양한 그런 많은 자격증을 또 취득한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야, 정말 이 집사님 참 여러 자격증이 참 많이 계시구나. 아, 참 충분히 이분 정도면은 일할 수 있겠구나. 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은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취직을 그 자리에 취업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상해가지고, 아니 이 정도 되신 분이면 충분히 일하실 수 같은데 왜 이분이 일이 할 수가 없었습니까? 라고 이유를 물었는데요. 그 담당하신 분이 뭐라고 이야기한가 하면, 이 운전직을 모집하는데 운전직을 하려면 운전의 경력이 많아야 하는데 정작 이 자격증은 많이 있는데 정작 운전에 관한 이 경력이 없더란 것입니다. 보니까요, 언제 그 참 제대하면서 군생활하는 거 보니까 뭐 조리사 자격증도 있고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많은 이 자격증이 참 있는데 정작 그 일에 꼭 필요한 <laughs> 경력이 없어서 그런 말미암아서 그 자리에 취업을 못하게 된 그런 일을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깨닫게 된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이력서, 이 세상에 이력서가 한 것이 무조건 이런저런 뭐 자격증이 많다고 해서 경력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한 줄이라도 그 업무에 맞는, 꼭 맞는 경력이 꼭 필요하구나, 그것을 제가 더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이력도 정말 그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신앙의 이력서에 많은 것을 기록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보다 더 좋을 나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우리가 신앙의 이력서에 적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을 인해서 우리가 낙심할 이유도 없는 것은 꼭 한 가지라도, 꼭 필요한 것만이라도 그 자리에 채워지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자신의 그 신앙의 이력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이력에도 내가 예수를 믿기 전과 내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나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가, 그리고 나를 통하여서, 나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를 통하여서 어떻게 하나님께 또 많은 사람들이 영광을 돌린 일이 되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세 가지만 우리의 신앙의 이력에 기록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충분한 신앙의 이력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사순절을 우리가 함께 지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할 그런 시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시간을 통하여서 과연 내가 오늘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내 신앙의 이력은 무엇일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 속에서 내가 주님 앞에 이거라고 내어놓을 수 있는 내 신앙의 이력은 무엇일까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제 이후로 한 줄 한 줄 오늘 나의 그 신앙의 이력의 빈칸을 채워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